놀랐잖아 날 보고 웃어. 오, 난 떨려 끌려 너에게. 놀랐잖아 날 보고 웃어. 나를 닮아 달콤한 체리를 입에 넣어줄게요. 유난히 차가운 공기 속에 그대 손은 따뜻할까. 아직은 네 맘이.
네, 구천여 가닥의 고급 선염 원사로 만들어내는 한스 컬렉션의 자카드 카페트를 만나보시는 시간인데요.
네.
이러다 보니까 직기도 또 굉장히 고급이다 보니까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양이 소량입니다.
네. 소량이에요.
네.
그래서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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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장 찍.